옛 읍성이 자리하던 광양읍 중심거리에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마다 작은 음악회나 공연들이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이 광양 읍성문화제가 일 년여 가까이 진행되면서 도시재생 사업에 문화를 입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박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일제강점기까지 읍성이 자리했던 광양읍의 중심거리에서 흥겨운 음악제가 열렸습니다. 태진아를 발굴해낸 대중가요 작곡가 고 서승일 씨의 추모음악회. 광양 옥곡면 출신이지만 고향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예술가를 지역사회에 처음으로 소개하는 자리입니다. 문화원 옆 잔디밭에 열린 차체험 행사장은 차도 마시고 노래도 감상하는 마을 주민들의 사랑방이 됐습니다.
차가 많이 생산되고 있는지를 모르시는 시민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 차가 우리 시에서 재배되고 있다는 것도 알리고 그리고 차 문화에 대한 홍보도 병행하고 있습니다.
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한산하던 읍거리를 북적이게 만들어온 광양읍성 문화제. 읍성터의 역사 문화적 가치를 새롭게 조명하고 구도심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 삼 년째 꾸준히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.
문화의 중심지로서 광양읍이 새로 인식되어지고 문화원 앞거리가 문화의 거리로서 재조명받고 이런 것이 이제 우리 시 발전에 아마 기여하리라고 보여집니다.
읍성문화제는 앞으로 오 년간 국가지원 사업으로 진행될 도심재생 사업에도 새로운 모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원도심이 가졌던 여러 가지 문화, 그다음에 역사, 그리고 기존의 여러 행사들이 사람들을 다시 모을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된다면 도시재생에서 하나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마을의 역사에 문화를 입혀 도심 재생으로 이어가는 광양읍의 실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.